백신 세계 최빈국 대한민국 누가 만들었습니까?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이미 시작된 가운데 대한민국 인구 백 명당 접종 횟수 일 점 팔이 회의 불명예스러운 기록과 함께 방역 후진국으로 전락했습니다. 방글라데시와 르완다보다도 못한 기록에 대한 국, 어, 기록, 기록이 대한민국 코로나 방역의 현실입니다. 그동안 K방역이라며 선전해왔던 이 정권의 민낯과 무능이 전 세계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긴 터널의 끝이 보인다며 국민에게 대안 없는 희망으로 속여왔던 것에 대해 어떻게 속죄할 것입니까? 아스트라제네카 이외에는 백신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해 선택권 없이 삼십 세 이하만 접종을 제한해야 하는 안전하지 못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백신 접종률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십일월 집단 면역 형성을 정부가 약속하고 있는 것이 허상의 터널 끝에 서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정부에 제안합니다. 정부는 백신 공동 생산과 라이선스 계약을 생산하는 방향으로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해 그동안 국민을 속여왔, 속여왔었던 이 정부는 대국민 사과를 하고 총력을 기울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 방법 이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백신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한 책임을 누가 질 것입니까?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작년에 이어 올해도 마스크를 쓰면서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국민들께 대통령과 정부 당국자들은 뭐라 하실 겁니까? 작년 십일월 십일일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은 모더나 화이자가 찾아와 구매 요청을 해와 바게닝 중이라고 했던 말을 국민들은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백신 구입에 대한 로드맵도 엉터리로 되어 있지만 그 이유 한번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모더나 씨이오와 통화까지 하면서 대국민 약속했던 계약은 어디로 가 있습니까? 정부의 무능과 위선이 거지, 위선과 거짓이 오늘 백신 세계 최빈국으로 만든 주범입니다. 십일월 집단 면역 약속은 아직도 유효합니까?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의료 최강국, 대한민국이 그릇된 정치 앞에 백신 세계 최빈국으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